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욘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7월, 8월 본격적인 생활낚시, 자, 백조기 선상 낚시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여름철에 선상에서 마리수를 할 수 있고 또 집에서 반찬으로 그리고 제수용품으로 자, 가장 많이 먹고 있는 생선, 자, 조기를 마리수로 많이 잡을 수 있는 시즌이 바로 지금 여름, 자, 7월, 8월입니다. 그 맛있는 조기를 제가 많이 잡을 수 있게 오늘 선상 백조기 낚시, 자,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조기는 아무 로드나 정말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본인이 광어, 뭐 농어, 외수질 이런 거를 이제 같이 백조기랑 같이 병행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외수질 로드를 사용하셔도 되고, 자, 나는 문어 낚시를 다닌다, 그래서 문어를 잡는 문어 로드를 사용을 하겠다 그러면 문어 로드로도 백조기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지 쭈꾸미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쭈꾸미 낚싯대로 백조기를 잡을 수 있나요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그거는 확실하게 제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쭈꾸미 로드 같은 경우도 30호 이상을 사용을 할 수 있는 로드가 있거든요, 분명히. 근데 대부분의 로드가 초리가 얇고 예민하기 때문에 쭈꾸미 로드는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부러지지만 않는다면 쭈꾸미 로드도 백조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영상에서 쭈꾸미 로드 사용해도 돼요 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30호, 40호, 50호 사용이 가능한 로드, 그러니까 외수질 로드, 문어 로드, 뭐 우럭대, 뭐 이런 거는 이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마탄자, 케레스, 제가 F1을 사용을 하고 있고 라이온이가 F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사용을 해보면 외수질 로드, 슬로우 지깅대가 광어, 농어, 뭐 우럭, 뭐 아니면은 뭐 민어, 뭐 북바리, 뭐 요런 거를 전부 다 같이 이렇게 겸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로드를 너무 처음부터 고가의 로드를 사기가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문어대를 사용하셔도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상에서는 스피닝 릴을 사용하지 않아요. 요렇게 생긴 게 스피닝 릴, 자, 그리고 요렇게 생긴 게, 자, 베이트 릴입니다. 자, 요 차이는 스피닝은 캐스팅을 할 때 유리한 릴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스풀을 제낀 상태에서 캐스팅을 했을 때 그 싱커의 무게와 힘으로 라인이 앞으로 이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배에서는 밑으로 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피닝 릴을 선상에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불편하다. 선상에서는 베이트 릴이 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베이트 릴 같은 경우도 자, 5점대, 6점대, 7점대 이렇게 몇 점대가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근데 그런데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외수질이라든지 아니면 백조기라든지 이렇게 약간 무게가 있는 어종을 하실 때는 5점대가 사용하시기가 좋고, 쭈꾸미 같은 경우는 작잖아요. 그래서 올라올 때 부하가 많이 안 걸리고 들어 올릴 때 이렇게 힘들지가 않아요. 그래서 쭈꾸미 같은 경우는 6점대나 7점대 뭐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제 만약에 백조기나 외수질이나 문어나 이렇게 무거운 어종, 그리고 내가 이제 싱커를 이제 무겁게 쓸 때, 요럴 때는 이제 5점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백조기 채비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이제 채비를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요. 백조기 채비. 요거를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백조기 채비를 왜 뱅뱅이 2단으로 해갖고 이렇게 짧게 만들었는지는 이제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채비에 관한 거, 근데 나는 자작을 하겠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띄워드리는 영상을 보시면 이제 자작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채비는 이제 온더씨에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고, 이제 본인이 만들 수도 있고, 만약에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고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이제 구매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선상을 한번 갔을 때 이제 5개가 이제 한 번에 들어 있거든요. 그 5개짜리 묶음 하나에 이제 묶음 바늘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시면 거의 터지는 일이 거의 없고 하루 종일 낚시가 가능하지만, 혹시 이제 많이 터지실 수도 있고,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 다른 분들하고 줄 관리가 안 되면 엉키면은 이제 잘라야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러니까, 만약에 이제 여유 있게 준비하시겠다 그러면은 백조기 채비 2세트 하고, 그리고 이제 세이코 18호 바늘, 묶음 바늘 이렇게 하나 요 정도 준비하시면 이제 충분히 이제 백조기 낚시는 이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저희 백조기 낚시 영상을 잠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랑 같이 낚시를 하는 투공주가 자, 이제 큰 거를 잡겠다고 이제 오징어도 갖고 오고 막 낙지 다리도 갖고 오고 막 여러 가지 미끼를 준비해 갖고 왔지만, 그것들보다 확실하게 지렁이가 입질이 빠르죠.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뭐 개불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오징어를 사용하는 분들도 있고, 뭐 낙지 다리를 사용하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필살기를 많이 사용하시지만 저는 지렁이가 제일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저희는 지렁이를 그냥 사용하지 않아요. 염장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염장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배에서 현장 염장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도 한 2년 전, 3년 전만 해도 염장을 해서 염장한 거를 배에 가져가서 그렇게 해갖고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보다 현장에서 염장을 해갖고 사용을 하는 게 입질이 좀 빠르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염장을 이미 한 거를 가져가는 것보다 현장에서 염장을 하시는 게 더 좋더라고요. 저희가 선사에 있는 지렁이를 사지 않고 저희가 직접 이제 지렁이를 이제 공수를 해서 낚시를 가는 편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메르세데스호를 타는데 메르세데스호가 지렁이 상태가 좋아요. 그래서 지렁이가 사이즈도 좋고, 그래서 굵은 거를 갖다 놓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메르세데스 호를 타기 시작을 하면서부터는 이제 현장에서 염장을 합니다. 180g이 들어있고 지금은 15,000원을 받는다고 하세요. 이제 이 배 같은 경우는 길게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이제 오랫동안 다른 사람보다 전투 낚시를 많이 하니까 지렁이가 모자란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는 120g에 10,000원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왜 여기는 15,000원이에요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람수가 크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렁이 염장하는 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지렁이를 제가 이제 한 통을 갖게 되면 그 한 통을 한꺼번에 염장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꺼번에 염장을 하면 오후에 너무 바짝 말라가지고 지렁이가 핏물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렁이 핏물이 없으면 미끼로서의 이제 그 역할이 좀 덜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염장을 할 때 핏물을 많이 빼지 않고 그리고 많이 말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제 꿀팁은 이제 처음에 도착을 하면 선사에서 지렁이를 받아서 이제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이제 가져가잖아요. 선사에 도착하면 도착하자마자 이제 통을 하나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지렁이를 톱밥하고 이제 지렁이하고 이제 분리를 하는데, 그 한 통에 있는 걸 전부 다 염장하지 마시고 내가 이제 쓸 정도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지렁이를 들어서 그거만 이제 한쪽에다 놓고 거기다가 이제 소금을 한 주먹 정도를 이렇게 뿌려 갖고 이제 잠깐 염장을 하는 거죠. 근데 그랬을 때 한 10분, 20분 정도 염장을 하고 나서 소금을 털어내세요. 지렁이가 한 10분 정도 지나면 죽거든요. 그러면은 죽고 나서 지렁이 핏물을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핏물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한 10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얘를 소금을 좀 털어내세요. 소금을 좀 털어내고 키친타올이라든지 이런 걸 가져가셔가지고 이렇게 지렁이를 펴놓고, 그리고 이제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선상 같은 경우는 햇빛이 완전히 직사광선으로 내리쬐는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렁이가 바짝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용할 거 한두 마리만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리고 나서 그거는 이제 밑에다가 햇볕이 많이 안 드는 그 선상 보면은 그 밑에 칸 있잖아요. 거기다가 넣어 놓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꺼내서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지렁이는 한 마리를 다 끼지 않습니다. 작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백조기 같은 경우는 지렁이를 짧게 잘라도 이제 입질이 잘 오고, 그리고 입질이 여러 번 왔어도 그냥 달려 있으면 그냥 내리세요. 그냥 내려도 뭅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이 지나고 나서 오후 타임에 한 번 더 이제 나머지 반을 염장을 합니다. 자, 염장을 하는 건 똑같아요. 자, 지렁이만 이제 안에 톱밥이랑 이런 거가 있으면 그런 건 버리고, 지렁이만 넣고 거기다가 이제 소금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에 치는 양을 얼마나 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렇게 지렁이에다가 소금을 뿌렸을 때 지렁이가 꿈틀꿈틀 거리면서 지렁이가 조금 있으면 죽거든요. 그러니까 지렁이가 죽으면서 핏물이 나올 정도만 뿌리면 돼요. 그래서 소금을 막 엄청 많이 뿌리기만 또 얘가 염장이 너무 빨리 되고 핏물이 너무 많이 빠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핏물이 너무 많이 빠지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소금을 너무 많이 뿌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렁이에 소금이 묻을 정도만 뿌리고 지렁이가 죽으면 그때그때 바로 이렇게 펼쳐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낚시를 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렁이 염장하는 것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백조기 선상 낚시를 갈 때 제일 중요한 거 이제 준비물을 어떻게 싸는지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태클 박스에 백조기 채비, 그리고 이제 싱커는 40호랑 40호랑 이렇게 30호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더우면은 이렇게 발라야 되는 선크림 요런 거 이제 그리고 모기 이렇게 물리면 물리지 말라고, 여름에 정말 모기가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모기약 요런 거 같이 준비를 해서 가져가고, 저녁에 이제 출발을 하기 때문에 혹시 몰라서 이제 헤드랜턴 라이언이랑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낚시 장갑, 날이 더우니까 닦는 수건 이렇게 챙기고, 그 다음에 고기 집게하고 요 바늘 빼는 거, 요거는 정말 꼭 가져가셔야 돼요. 백조기 같은 경우 이제 저처럼 챔질이 좀 빠르신 분들은 입에 이제 챔질이 되게 되면 손으로 빼도 이제 바늘이 빠지지만, 백조기 이제 목으로 안으로 들어간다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바늘 뺄 때 굉장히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요 바늘 빼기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백조기 낚시를 하면 장대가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장대 같은 경우는 손에 찔리면은 정말 아프거든요. 근데 그럴 경우 절대 장대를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요렇게 악어 집게 같은 요런 물고기 잡는 요런 집게나 요런 걸로 해서 꼭 고기를 빼야 되기 때문에 요거 꼭 필요합니다. 가져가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합사 가위, 채비 이런 거 연결할 때 필요한 합사 가위, 그리고 이제 핀도레, 채비 연결하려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멀미약. 아이스박스는 저희는 이거는 비싼 거는 아니고 그냥 메이커가 없는 건데 그냥 괜찮아서 이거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끌 수 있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스박스가 이거를 무거운데 이거를 들고 이거를 이동을 한다? 이건 진짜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바퀴가 달려있는 아이스박스가 저희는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1.5리터짜리 생수, 요거를 지금 두 개를 이렇게 얼려 가지고 이렇게 넣고, 그리고 이렇게 비닐 이런 걸 가져갑니다. 그래서 물고기를 잡으면 비닐에 넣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야 아이스박스 비린내도 안 나고 또 물도 안 닿고 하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요거는 지금 구명조끼입니다. 구명조끼. 자, 구명조끼는 저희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레드펄스에서 저희가 선물로 받은 건데, 요거는 수압식이라고 그러죠. 물속에 들어가면 그 압력으로 이용을 해서 터지는 거. 그래서 비가 올 때 이거를 입어도 이제 안 터지는 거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수분식. 그래서 이제 수분이 느껴진다 그러면은 요게 지금 터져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 만약에 요거를 겉에다가 입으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위로 우비를 입는 경우 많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얘가 가격은 더 저렴하고 얘가 가격은 조금 더 비쌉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저희가 입었을 때 덥지가 않고 사용하기 괜찮아요. 그리고 착용감도 좋고, 역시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사용하는 그 여태까지 입은 구명조끼 중엔 이게 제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에 주머니, 이게 여기 이렇게, 그래서 이거 핸드폰, 저희는 촬영을 하기 때문에 핸드폰 보조 배터리 뭐 이런 거를 여기다가 끼우기가 좋고, 그리고 밑에 고리가 있어서 실제로 제가 사용하는 거 뭐 가위나 뭐 립그립이나 이런 거를 여기다가 걸기가 좋고, 제일 좋은 거는 여기에 이제 암홀이라고 그러죠. 여기 옆에가 이제 걸리는 게 별로 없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입었을 때 이렇게 낚시할 때 불편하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구명조끼는 입으면 이렇게 옆에 옆구리에 자꾸 구명조끼가 걸려 가지고 이렇게 낚시할 때 이렇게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없어서 굉장히 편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명조끼를 준비하셔야 되고, 그리고 모자, 이렇게 선상 모자를 이렇게 챙기고, 그리고 선상 장화. 선상 장화를 안 신고 그냥 크록스 신발, 쓰레빠 이런 거 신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렇게 장화를 이렇게 신고 선상에서 만약에 물고기를 잡으면 물고기를 앞에다가 놓잖아요. 그러면 막 얘가 막 움직이면서 물이 막 계속 튀어요. 그래서 장화를 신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별로 비싸진 않아요. 인터넷에서 그냥 그 레인 부츠 해가지고 25,000원인가 뭐 아무튼 그렇게 산 것 같아요. 근데 요게 발바닥이 좀 딱딱해서 저는 안에다가 이렇게 실리콘 깔창을 꼈거든요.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랫동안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런 거, 요게 10,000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신발은 뭐 싼 거 그냥 아무거나 사도 괜찮은데 깔창 하나 깔아주면 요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렇게 로드하고 릴을 연결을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핀도레 하나를 달고 이렇게 채비를 연결을 합니다. 채비를 연결하고 맨 밑에 핀도레에 sinker를 다는데, 백조기 같은 경우는 30폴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선사에서 이제 물이 많이 안 가서 좀 가볍게 쓴다 그러면 20호나 25호까지도 쓸 수 있지만 대부분 30호를 많이 사용을 하고, 사리물때, 그러니까 이제 사리물때가 뭐냐면은 1, 2, 3물까지는 이제 물이 많이 안 가고 물이 이제 좋은 상태고, 이제 7물, 8물 이렇게 물이 많이 가는 날, 그런 날은 이제 바닥을 찍기가 힘들기 때문에 싱커를 좀 높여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그런 날 만약에 낚시를 가시게 되면 30호보다 40호나 50호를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물때에 맞춰서 싱커는 사용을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는 30호로 낚시를 하시면 30호로 낚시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채비를 다 연결을 하고, 지렁이를 지금 보시면 지렁이를 길게 달진 않아요. 주렁주렁 달진 않고, 왜 이렇게 주렁주렁 달질 않냐, 이게 길게 이렇게 많이 늘어져 있으면 저희가 해보면 이제 백조기가 끝에만 물고 흔들 때도 이제 입질이라고 생각을 해서 후킹을 해보면 이제 지렁이가 없는 경우, 지렁이만 따먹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이렇게 너무 크지 않게 이렇게 지렁이는 끼우는 게 좋고, 채비도 저희가 이렇게 바늘 목줄을 짧게 사용을 하는 이유가, 천평 채비 같은 경우는 이게 바늘 목줄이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늘어져 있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입질이 왔을 때 빨리 느끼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이 해봤는데 이 채비가 입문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는 직관적이고 입질이 왔을 때 바로바로 로드에 입질이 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입문하시는 분들은 사용을 하기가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전 낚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로드하고 릴하고 연결을 했으면 이제 바닥을 찍으시면, 백조기는 그러니까 바닥만 잘 찍으면 돼요. 지금 바닥 찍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채비를 이렇게 착수를 시킵니다. 그러면 릴이 이렇게 풀리잖아요. 자, 이렇게 더 이상 안 풀릴 때 바닥이 찍힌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로 낚시라는 게 아니고 들었다가 벌써 물렸다. 아, 히트선이다. 자, 들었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놓아서 콩 찍었죠. 콩. 그러면 여기서 한 두 바퀴 정도 감고 바닥을 찍고 들어봐요. 들었다가 바닥을 다시 내려요. 콩. 그랬을 때 바닥이 콩 찍혀야 돼요. 만약에 이게 콩 안 찍히면 늘어져 있는 거예요, 라인이. 그럼 늘어져 있는 라인을 감아서 당겨서 다시 발 밑에 갖다 놓고, 또 감아서 당겨서 발 밑에 갖다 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라인을 내 앞으로 이렇게 해서 일자로 일자로. 그리고 그러니까 싱커가 바닥에 늘어져 있으면 안 돼요. 선상 낚시는 쭈꾸미, 백조기, 뭐 갑오징어 뭐 다 마찬가지예요. 싱커가 바닥에 늘어져 있으면 안 돼요. 자, 백조기는 여기가 지금 만약에 바닥면 바닥이라 생각을 하면 바닥에 이렇게 싱커가 이렇게 라인하고 같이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바닥에 싱커가 바닥에 요만큼 이렇게 떠 있어야 돼요. 요만큼. 그러니까 콩 찍고 들어주고 콩 찍고 들어주고, 이게 콩 찍은 상태에서 늘어져 있으면 얘가 입질을 해도 내가 몰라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그래서 텐션이 중요하다는 얘기가 그거예요. 바닥에서 살짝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라인 텐션이 빤빤하게 편편하게 되면서 내가 물고기가 와서 가져가면 탁탁탁탁 입질이 바로 오는 거예요. 자, 쉽죠? 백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냥 로드를 가져가요. 가져가기 때문에 직관적이기 때문에 챔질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은 채비를 바꿔보세요. 그러면 아마 입질이 확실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백조기 낚시를 할 때 쓰는 천평 채비 같은 경우가 목줄이 길기 때문에 입문자분들이 하시기가 좀 어려운 거죠. 자, 물고기 챔질 타이밍은 백조기 같은 경우는 타이밍이 좀 쉬운 편이에요. 왜냐하면은 직관적으로 다다다다다 하고 가져가니까. 근데 유의하실 거는 얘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를 길게 하면서 그냥 입속에 삼키고 있는 애가 아니고 다다다다다를 하고 그 다음에는 뱉어요. 그러니까 뱉기 전에 다 할 때 탁 칠 때 챔질을 빠르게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백조기는 많이 잡으시려면 이렇게 막 로드를 이렇게 막 가져가는 거를 원하시지 말고 따닥 할 때 한 번에 탁 입에다가 살짝 입에다 이렇게 건다 생각을 하고 탁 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만약에 내가 타다닥 했는데 탁 챘는데 없어 그러면 그거는 백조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보리멸이라든지 백조기도 이렇게 좀 작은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은 입에 바늘이 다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옆에 있는 지렁이만 물고 타다타타타 흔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로드를 가져가는 시원한 입질이 오지만 이제 내가 후킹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챘는데 후킹이 안 되네 그러지 말고 너 늦게까지 너무 기다리지 마세요. 너무 늦게까지 기다려서 아가미까지 다 먹으면 바늘 빼기 힘들고 채비 엉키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타다닥 할 때 빠르게 챔질을 하시면 입에 딱 걸리기 때문에 바늘 빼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마리수 하기도 좋고, 그리고 걷어서 빨리빨리 해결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선상은 아무래도 돈을 내고 타는 배기 때문에 마리수를 하시는 거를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챔질은 빠르게 하시는 게 좋다. 선상 낚시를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 자, 장갑을 이렇게 끼고 있어야 돼요. 바닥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가 여박 같은 데 가서 만약에 밑걸렸어. 그러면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밑걸렸을 때 당황을 해서 얘를 막 이러시다가 이제 로드를 이제 부러뜨리는 경우 많고, 이제 썬바를, 얘를 썬바라 그러거든요. 얘를 누르면 얘가 이렇게 풀리잖아요, 라인이. 근데 이미 밑걸려 갖고 얘가 너무 팽팽하게 돼 있을 땐 얘가 눌러도 잘 안 눌러져요. 그 당황을 해갖고 로드를 바닥에 뺏겨갖고 물속에 수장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낚시를 하고 있다가 물고기가 아닌 만약에 밑이 걸렸다 그러면 바로 밑 걸렸을 때 들어봤는데 안 걸려, 드는데 밑 걸렸어 그러면 바로 얘를 누르세요. 선발 누르고, 그리고 로드를 둔 상태에서 라인을 나 있는 쪽으로 갖고 와 해서 잡아서 이렇게 감아서 밑걸림을 탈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라인 정렬. 자, 밑걸렸을 때 요거 탈출만 잘하면 이제 초보는 이제 그냥 벗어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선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밑걸린 거 라인 끊는 거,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하고 엉킨 줄 풀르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뒤쪽에서 같이 엉켰어. 내 줄을 누가 가져가. 어? 그러면은 내가 풀러주든지 저쪽에서 감아서 내 줄을 가져가서 저쪽에서 라인을 풀르고, 그 다음에 라인을 풀러서 내려주면 내가 이제 가져오고, 만약에 저쪽에서 내가 많이 감았어. 그러면 저쪽에서 라인 풀르세요 얘기를 하고 내가 올려서 채비를 풀러서 내려주고. 그러니까 선상에서는 그거만 서로 잘해주시면은 문제가 될 게 없고, 그리고 이제 재미있는 낚시를 할 수 있고. 일단 낚시를 하게 되면 이렇게 물칸에다가 백조기를 이렇게 채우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빨간 소코리 이런 거를 가지고 다녀요. 이 라인 잡았네. 씨, 나 빨리 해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빨간 소코리를 갖고 다니고, 여기다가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부어요. 이렇게 하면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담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김장 비닐 같은 요런 비닐에다가 백조기를 이렇게 쏟아서 담습니다. 자, 이렇게 한 20마리 정도가 되면 이렇게 담아서 여기다가 소금을 치는데, 소금은 너무 많이 치시면 안 돼요. 짜면은 못 먹어요. 안 짜면은 소금을 쳐서 먹을 수 있지만 짜면 못 먹습니다. 이렇게 한 주먹 정도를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생수 얼음을 얼려 가지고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집으로 가져갑니다. 자, 백조기를 집에 가지고 와서 비닐을 한꺼번에 다 치는 게 아니에요. 먹을 때 그때그때 비닐을 치는 거기 때문에 비닐 치는 게 전혀 힘들지가 않습니다. 사이즈별로 일단 분리를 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소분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소분을 해갖고 이렇게 냉동실에다가 그냥 요 상태 그대로 그냥 담아서 냉동실에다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백조기 선상낚시에 대한 채비서부터 장비, 낚시하는 방법, 자, 미끼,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 영상 보시고 자, 준비 잘 하셔서 다가오는 백조기 시즌, 자, 7월, 8월, 자, 백조기가 이제 가면 갈수록 사이즈도 좋아지고 이제 마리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은 이제 초반이라서 사이즈가 좀 작지만 이제 가면 갈수록 사이즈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준비 잘 하셔서 자, 백조기 여러분도 만쿨 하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